자, 이러면은 외통 차장 마장에 양수 겸장이야. 어떡할래? 들어가야 돼요. 다른 수 없어. 들어가야 돼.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자, 들어가면 아주 멋진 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선수. 면포. 아, 생방 알람이 잘 안 뜨죠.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 자, 이제 중앙조를 열어놓고 말을 띄워줍니다. 귀마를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말을 띄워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차가 나오거나 하는데 올려서 쫓아주면 한 칸. 뭐 차대도 있는데 차대를 하게 되면 바로 떠버리면 어떡해. 두 마리 걸리니까 닫아야 될 때 한 마리 공짜니까 차대는 안 해. 여기도 뭔가 아니야. 여기는 더 이상해. 그래서 한 칸 이렇게 옵니다. 그러면은 이 마장기, 마장동 멸치볶음. 여기서 이제 바로 막아 뜨면 안 돼. 차를 먼저 선수로 띄워줍니다. 그러니까 바로 뜨는 것보다 차를 3선에 갖다 놓고 가야 돼요. 그러면 상대가 다음에 뭐 둘까요? 다음에 딱 양거리가 보이기 때문에 차장을 먼저 쳐놓고 차를 살려준 다음에 말을 살릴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다음에 이렇게 뜨면은 공짜로 죽일 순 없잖아. 다른 데로 피하면 면포가 죽기 때문에 여기밖에 없잖아요. 그때 뜨는 거야. 자, 아주 좋은 수죠. 뭐 당연한 수죠. 길대로. 귀마를 올리지 않은 대가. 자, 여기서 자, 승률을 눌러보면은 69%, 88% 이런 사람들은 아? 보통은 올리기 마련인데? 에? 승률이 뭐야? 취해줍니다. 아니, 승률이 이거 어떻게 읽어? 신승이에요? 아니, 승률이 이렇게 높으면은 이상하네. 자, 여기를 아, 이거 뭐야? 아이디 주워왔어? 빌렸나 아이디? 자, 포를 지키고 있는 상을 제거를 했습니다. 어? 본인 아이디 아니네. 이럴 수가 없거든? 아니 50%도 이렇게는 안 당하는데. <laughs> 제가 왕초보인데 상대분은 왕왕초보인가 봐. 아, 이게 구단 승률 50% 미만도 이렇게는 안 두거든요. 급장기도 이렇게는 안 둘 텐데. 긴장하셨나? 긴장하면 그럴 수 있죠. 이상한데 아무리 긴장을 해도 이게 그럴 수 있는 선이 있거든. 다음 수는 차를 쫓았을 때 어떻게 두나 봐야 되거든요. 아, 근데 술 마셨을 수도 있겠다. 아, 지금 또 연휴고 하니까 아, 그럴 수 있어요. 왜냐면 술, 그렇지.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사도 지금 이걸 닫아야 되는데 엉뚱한 걸 닫았단 말이에요. 장기도사 중수. <laughs> 자, 여기는 막일이라서 갈 수 있는 길이 여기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장기도사 장기도사 중수일 확률. <laughs> 자, 상달라. 이상해. 많이 이상해. 아, 이거 왜냐면 살을 이렇게 안 닫거든요. 이렇게 닫지. 궁을 이렇게 내릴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아, 영문을 모르겠습니다. 이건. 자, 약화시킵니다. 같이 때릴 확률이 높죠. 딱 보시면은 그냥 먹기에는 아깝잖아. 네. 뭔가 이렇게 창을 먹고 싶은데 차장 쳤을 때 차로 막으면은 말을 먹으면서 차장에 차가 그냥 죽어버리니까. 자, 이제 차를 걸었습니다. 어디로 갈까? 아, 여기가 낫죠. 예, 이유는 먹었을 때 차장 치면은 차로 막았을 때 말을 먹기 위해서. 마로 막으면은 뭐 딱 여기로 들어와서 차장 치면은 네. 마로 막으면은 반대로 빠지면 되네. 아! 먹었을 때 양거리를 하기 위해서. 근데 괜찮아요. 상으로 먹으면 되니까. 걸었을 때 그냥 빠지는 거야. 먹으면 상으로 먹고, 만약에 상을 취하면 차장이 있고. 근데 확실한 거는 저기 이승률에 이거는 아니죠. 뭔가 일이 있나 봐. 확실히. 자, 고 눌러놓고요. 여기로 한번 가봐야지. 제 생각에는 인공지능 같습니다. 예, 인공지능인데 뭔가 문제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아이디를 본 적이 있어요. 더 본 적이 있어요. 네, 기억이 나네. 여러분, 방제를 초고수 장기라고 할까요? 왕초보 장기라고 할까요? 뭔가 왕초보 장기가 더 예쁘지 않아요? 말이? 초고수 장기 그러면 사람들이 너무 기대를 하잖아. 왕초보 장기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막 들어와서 훈수 들어 막 오시잖아요. 아재들 훈수 못 참잖아. 거기까지 보고, 예, 왕초보 장기라고 했어요. 왕초보 장기라고 써도 엄청 세 보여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세 보이진 않아요. 왕고수 장기요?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 건가? 네, 수고하셨습니다. 인공지능으로 기억을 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후수 약화시켜놓고 42번 기본수입니다. 때리고 접는. 자, 막까지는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뭔가 바로 넘어가잖아요. 바로 가면은 상대 차길이 바로 열리니까 궁 한번 틀어놓고요. 이때도 조심해야 되는 게 두 칸 들어서시는 분들이 있는데 올리면 다시 가요. 그럼 우리 차가 여기로 못 가잖아. 자, 이때 가시면 돼요. 자, 올렸으니까 초나라 차가 여기로 못 나와. 이제 나올 수가 없죠. 만약에 제가 바로 왔다면은 열리면서 차가 도와주러 오거든요. 근데 기다렸다가 오면은 상대가 쫓는단 말이야. 쫓고 나서 오면은 초나라 차가 왼쪽으로 못 와요. 자, 이렇게 들어서면은 안으로 못 당기잖아. 포로 때리면 먹으면 돼요. 차장 치면 차로 막으면 돼요. 올리면 포로 먹으면 돼요. 그 다음에 사 닫고 양포 분할 되면은 이 42번 기본수가 진짜 무시무시한 게, 자, 넘겼다. 차 죽네? 상으로 못 막아. 밀기 때문에 뒤로 다시 빠져야 되죠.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여기로 가야 돼요. 고수가 되기 위한 시작. 9000판이 넘네. 네, 무조건 빠져야 돼요. 자, 무조건 쫓아주고 안전을 위해서 이제 이런 자리에 올 확률이 높죠. 뒤로 넘겼을 때 제가 뭐 반복수 이런 거 안 쓸 거니까요. 저는 이제 반복수 같은 거 잘 안 합니다. 양포 분할하게 냅둬요. 그러려면은 여기 오면 안 되잖아. 여기 포가 쏘고 있으니까 여기로 갈 확률이 높다. 포장을 치고 끼우는 수 이런 거는 좋지가 않아요. 물론 여러분들은 이제 하셔도 되긴 한데 뭐 42번 기본수는 그런 걸 보여드리기 위한 포진이 아니에요. 자, 사선으로 올라와주고 양차를 사선과 5선에 배치를 시키는데 이 수가 진짜 너무 중요합니다. 얘가 나중에 큰일 할 거라서. 이제 이렇게 두시면 상대가 함부로 차대를 못하죠. 그리고 심리적으로 뭔가 넘겼을 때 반복수 하면은 상대가 올까? 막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그래서 애초에 좀 시도 자체도 좀 안 하게 되고. 자, 이거는 돼요. 이거는 여기로 오잖아요. 끼우기가 됩니다. 왜냐면 올렸을 때 포장이 나오니까 됩니다. 포장하면 들어서면은 외통이니까. 아, 이거는 끼울 수 있어요. 궁이 옆으로 틀어져 있으니까 별로 할 게 없지.
상달라. 이 차가 진짜 큰 역할을 합니다. 지금 이 차는 상의 멱을 막고 있잖아요. 포장해. 뭐야? 이런 거 하면 안 돼. 자, 좀 기다려봐. 이렇게 막으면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만약에 앞에서 깔짝거리면은 이 왼쪽에 있던 기물들이 오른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 들어와야 됩니다. 여기서 자꾸 지킬 생각을 하면 안 돼. 애초에 딱 들어가서 튼튼하게 버텨야 돼요. 와달라. 자, 마달라 하면 안 돼. 자꾸 이상한 거도 공짜. 아니, 왜 안 들어가는, 들어가면 되는데. 아, 일단 상달라. 나중에 이렇게 빼서 여기 오고 싶구나. 아, 그래서 지금 뭔가 계속 버티는 거구나. 아, 그래서, 이거 보고 있구나. 자, 마달라. 자, 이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볼게요. 아, 오래 걸립니다. 원래 수를 낸다는 거는 상대를 속이는 수까지 봐야 되잖아요. 내 기물 안 죽는 것까지 봐야 되잖아요. 오래 걸립니다. 자, 일단은 무심코 포를 취했을 때 차장의 마장의 외통이니까 차를 희생시켜야 되죠. 차 잡는 수예요. 이게 차 잡는 수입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와달라. 아, 포장을 보겠다. 포장에 차를 먹겠다. 마취하면. 자, 포장하면요. 안으로 못 들어가잖아, 일단. 상장이기 때문에.
포장해. 포로 먹지 왜. 포로 먹으면 아, 막았을 때 나중에 차장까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멍군. 자, 포장해. 차장마장의 외통까지 보고 있습니다. 아, 왕초보요. 접니다. 야, 요새 장기를 잘 못 둬가지고. 네, 왕초보예요. 아, 요즘 수가 잘 안 보여가지고요. 아, 지금 여기 올 생각인가봐요. 여기로 온 다음에, 근데 그것도 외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로 와서 여기만 보고 있으면은 이 외통을 놓치는 거야.
10초 남았습니다.
자, 막아와서 수비를 하면은 차로 말을 취했을 때 포를 먹겠다 하거든요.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요렇게 하면 어떤 수가 있냐면 말을 넣는 거야. 외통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와야 되거든요. 미리 넘겨놓고 약간 그러면은 농락 수준인데. 자, 이러면은 외통 차장 마장에 양수 겸장이야. 어떡할래? 들어가야 돼요. 다른 수 없어. 들어가야 돼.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자, 들어가면 아주 멋진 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살을 올리면 입궁의 외통입니다. 올리면은 먹어버리면 차장에 마장에 못 먹잖아. 포장이라서. 외통이니까요. 들어가야 돼. 싫어도. 해설 없이도 이해가 조금씩 되네요. 됩니다. 계속 보다 보면은 이해가 돼요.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마지막에 멋진 외통수를 주기 싫어서 상대가 나가셨는데 막는 수가 이거 하나예요. 그럼 이거 먹을 수가 있잖아. 포장이라서 못 먹으니까. 그쵸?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 당장의 외통이라서 포를 취해야 될 거 아닙니까? 차장 상장에 양수 겸장이 있었어요. 이런 외통이 있었습니다. 막아있기 때문에 먹지를 못해서, 막지를 못해서 이런 멋진 외통이 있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잘 뒀습니다. 아니, 이거 멋진 거 있는데 왜 그냥 나가? 궁금하지 않아요? 마지막에 어떤 수가 있는지 상대분? 고수가 되기 위해서.